안녕하세요. 2024년 10월 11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열왕기하 22장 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개혁의 서막입니다. 아몬이 신하들에 의해서 암살당했기 때문에 그의 아들 요시야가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릅니다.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랐지만 유다 최고로 악한 왕이라 평가되는 그의 아버지와는 다르게 요시야는 유다 최고의 의로운 왕 중에 한 명으로 평가받습니다. 부모의 영향이 크지만 무조건적이거나 절대적인 것은 아니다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선택하고 어떻게 살아가는가가 중요한 것이죠. 우리도 오늘 무엇을 선택하고 어떻게 살아가는가가 나를 나되게 할 것입니다. 요시야를 평가할 때 열왕기 기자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였다 평가합니다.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다는 것은 떠나지 않았다는 것이고 세상의 가치와 상황에 따라서 변질되거나 이랬다 저랬다 흔들리지 않았다는 말씀인 것이죠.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었을까요? 먼저 요시야의 성전 수리에서 그 이유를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히스기야 때 성전 일부가 훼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므낫세와 아몬이 통치했던 50여 년간 성전은 방치되었다시피 했습니다. 이렇게 훼손되고 방치되었던 성전을 수리하는 일을 시작한 것이죠. 성경은 성전을 수리한 왕으로 두 명을 소개하게 되는데요. 요아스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요시야예요. 두 사람 모두 다 성전을 수리하면서 종교개혁을 통해서 민족과 나라를 바로잡았던 사람들인 거죠. 하나님께 대한 예배의 회복이 개혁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가 회복이 되고 건강해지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달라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전을 수리하다가 율법책이 발견되는 거예요. 성전을 수리하거나 집을 수리하다가 주의 말씀을 기록한 책이 발견되는 예가 더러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사반이 성전에서 발견된 율법책을 요시야 왕에게 가져와서 읽는데요. 요시야가 그 말씀 앞에 통곡하고 울면서 옷을 찢는 거예요.
자료에 의하면 당시 발견된 책이 신명기 말씀 중에서 복과 화를 기록한 부분이라고 전해집니다. 열왕기 기자가 성전을 수리하는 기간에 율법책을 찾은 이야기를 특별하게 강조하고 있는 것은 남유다의 암흑한 역사가 말씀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대제사장 hil기야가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고요, 서기관 사반에게 이 소식을 전하는데 그냥 책을 발견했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놀라운 기적을 발견한 것처럼 기쁘고 놀라서 이 율법책을 발견한 소식을 그렇게 놀랍게 기쁘게 지금 전하고 있는 거예요. 요즘처럼 말씀 듣기 좋은 세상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또 반대로 요즘처럼 말씀 듣기가 어려운 세상도 없다 이렇게 말씀들 하세요. 소음도 많고 잡음도 많은 세상입니다. 옳은 소리, 진리의 소리, 복된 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소음과 잡음을 제거해 버려야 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인생 가운데 진정한 개혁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말씀을 들은 요시야가 회개해요. 여호와께 묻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열려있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요시야는 자신이 들은 말씀이 하나님 말씀인지 사람들을 보내 선지자에게 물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해요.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요시야에 대한 평가에서요, 다윗의 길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았다 말씀하면서 시작했죠. 우리 인생길에서 좌우로 치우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요시야처럼 하나님 말씀에 열려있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도 그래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고백하잖아요. 오늘도 매일의 묵상을 통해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내 삶을 인도해 가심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번 주간 다음 주간 예체능과 특목고 입시를 준비하는 아이들에게 지혜 주시고 용기 주시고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준비한 노력과 애씀의 결과를 거둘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실수하지 않게, 그리고 시험의 결과가 어떠하든지 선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믿으며 신뢰하고 찬양하며 감사할 줄 아는 믿음으로 오늘도 살고 내일도 살고 먼 미래 인생을 주께 의지하는 승리하는 주의 종들이 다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